안녕하세요. 임병수 대표입니다. 자, 탐정방송을 국내 최초로 하다 보니까 어, 탐정과 관련된 이야기거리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. 제가 미제 사건 관련된 프로파일링을 하고 또 뭐 현재 진행되고 있는 그런 강력 사건도 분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다가 생각을 한 게, 자, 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? 범죄가. 그래서 어, 많이 들은 얘기예요. 많이 듣고 귀에 하여튼 뭐 못이 박히도록 들은 얘기가 범죄는 예방이 최선이다. 예방하셔야 됩니다. 지금 이번 영상은요, 그 여성분들을 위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여성 중에서도 이제 좀, 음, 뭐 여러 가지를 이제 앞으로 다뤄보려고 하는데, 운전을 하시는 여성 운전자분들을 위해, 어, 지하주차장 이용하는 방법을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뭐 그런 경험 있으시죠? 좀 으슥한데, 범죄가 좀 많이 일어나는 곳이 지하주차장이고, 지하주차장이 우리가 한눈에 공간이 딱 보이는 그런 형태가 아니지요. 차들이 주차되어 있으니까 차 안에 범인들이 있을 수 있고, 어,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어두운 구석이 많기 때문에 숨어 있을 수가 있죠. 어, 한 삼 년 정도 된 얘기인데, 한 이천십육 년, 어, 경찰청에서 이제 해마다 하는 범죄 통계가 있어요. 경찰청 범죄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에 전체 백팔십사만 구천사백오십 건의 범죄가 발생했대요. 백팔십사만 구천사백오십 건. 그 중에 일 점 이오 퍼센트인 이만 삼천이백오십구 건이 주차장에서 발생했습니다. 주차장. 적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죠? 자, 특히 주차장에서 살인, 강도, 강간 등 강력범죄가 이백사십사 건이 발생했고, 이 중에 성폭력범죄가 백오십칠 건으로 주차장 강력범죄 전체로 따져볼 때 주차장에서 일어나는 강력범죄 중에 육십사 점 사 퍼센트, 삼 퍼센트가 성범죄에 해당됩니다. 자, 범죄의 표적, 표적이 될 수 있는 장소인 만큼 그 주차장 범죄 예방을 위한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한번 제가 지목을 해볼게요. 일단 차를 좀 댈 때 주변을 좀 살피셔야 됩니다. 여성분들 좀 살피시고, 어, 가능하면 좀 어두운 곳보다는 밝은 곳을 대시고, 어, 출입구와 승강기가 되도록이면 가까운 곳에 주차를 하시고, 어, 어쨌든 좀 시동이 켜 있다든지 뭐 이런 차들은 없는지, 어, 살피고 나서 차를 대셔야 됩니다. 차 댈 자리가 있나 없나 이거는 당연히 보지만 앞으로는 이제 들어가시면서도, 어, 어떤 주변을 좀 살필 필요가 있다.
두 번째, 선택이 너무 진한 차. 어, 그건 좀 뭐 범행이 이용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좀 의심이 가죠. 어, 선택을 너무 진하게 한 차는 피해라. 범행이 이용되는 차량은 주로 짙게 선택이 돼 있는 차들이 많다. 여기서 이제 두 번, 이제 한 개 더 추가를 하면 승합차 있죠. 승합차. 승합차나 일 톤 트럭 이런 차들이 차 높이가 굉장히 높지요. 그리고 어, 옆 또한 사람의 근접을 제대로 파악하기가 힘들어요. 자, 무슨 얘기냐면 승합차나 트럭 같은 거를 세워놓으면 높기 때문에 그 뒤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가 없어요. 승용차는 좀 낮으니까 사람이 일어서면 보이잖아요. 근데 승합차나 봉고차나 이런 것들은 높고 크기 때문에 사람이 옆에 숨어 있어도 볼 수가 없다. 또 추가적으로 승합차는 인신매매에 많이 활용이 되는 차다. 일 톤 트럭도 마찬가지고요. 자, 여기 두 번째입니다. 자, 세 번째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. 세 번째는 여성 운전자들은 어, 한눈에 봐도 어, 이거 여자 운전자가 하는구나 라고 보일 수 있는 인테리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면 핸들을 빨간 키티 모양으로 한다든지, 안에 인형들이 막 있다든지, 뭐 장식품들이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다든지, 소형차이면서 빨간색 차이라든지, 이건 여성 운전자의 차구나 라고 인식이 될 수 있게 표시를 하지 마십시오. 그 다음 이제 네 번째는 핸드폰 번호를 앞에다 대부분 놓지요. 뭐 그거를 꼭 의무화 해가지고 놓아야 된다라는 것도 있는데, 자, 차량에 휴대폰을 두는 것이 사실은 범죄의 타겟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. 휴대폰을 이용해서 범죄를 저지르거나 차 주인이 여자인 경우 그 전화를 먼저 전화를 해. 아줌마 차 빼줘요! 라든지 어, 이렇게 좀 불러내. 아니면 어떤 시나리오를 짜서 불러낸 다음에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다. 그러니까 어, 핸드폰 번호의 노출은 되도록이면 좀 최소화를 하는 게 좋다. 주차 안심 번호, 뭐 전화번호 서비스라는 것도 뭐 들어보셨죠? 안심번호 같은 거. 그런 앱을 사용하는 것도 괜찮다. 자, 그 다음 이제 다섯 번째. 자, 성격이 이제 뭐 급하신 분들은 주차장에 딱 오자마자 또는 내 차 위치가 어딘지 정확하게 생각이 안 나서 뾱뾱이를 눌러대죠. 스마트키를. 스마트키를 딱 누르고 뿅 나는 소리로 가죠. 자, 여기서 잘 들으세요. 스마트키를 이용해서 멀리서 차 문을 띡 하고 여는 거는 좀 자제하시길 바랍니다. 왜? 내가 걸어가면서 내 모습이 노출이 됩니다. 그리고 차의 위치도 노출이 되지요. 멀리서 차문을 열게 되면 차량의 위치와 내 위치가 동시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범인이 미리 접근하도록 유도할 수가 있고 시간을 벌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범죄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주의하길 바랍니다. 추가적으로 한 개만 더 말씀드리면 차량에 탑승한 후에는 문을 바로 잠그십시오. 습관적으로 잠그십시오. 잠그시는 게 좋습니다. 차량에 탑승을 했을 때 내가 어, 채 확인하지 못했던 범죄자가 은닉한 후에 갑자기 조수석으로 타거나 뒷자리에 갑자기 따라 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차에 탑승하는 즉시 문을 잠그시기를 바랍니다. 여기서 이제 한 가지만 더 추가를 하면, 자, 만약에 막 위급 상황을 가장해가지고 누가 오, 뭐 운전석 문을 두드리는 경우가 있어요. 잠깐만 문 좀 열어주세요. 이렇게요. 내가 차 탔어. 지금 제가 하라는 대로 다 했어. 이제 차를 타서 출발하려고 하는데 이제 다 살피고 이제 그대로 했는데 뭐 할머니가 왔다든지 어린애가 왔다든지 아니면 무슨 뭐 이렇게 그 경비하는 사람으로 가장을 했을 수도 있거든. 아니면 거기 뭐 알바생으로 가장을 해서 갑자기 운전석 문을 운전석 문을 막 두드리는 경우가 있어요. 급하게. 막 급한 일이 생긴 것처럼 여성 운전자한테. 그러면 무심코 창문을 쫙 내리거나 문을 여시면 안 됩니다. 그럼 그냥 가기도 뭐 하고 하여튼 뭐 뭐가 급한 일이 있고 중요한 전달 사항이 있을 것 같으면 어떡하죠? 그럴 때는요. 잘 들으세요. 창문을, 창문을 완전히 열지 마시고 십 센티미터 이하로만 여십시오. 소리만 들릴 수 있게. 무슨 일이시죠? 이렇게. 그러면 얘기하는 걸 서로 주고받을 수가 있죠. 왜 십 센티미터 이하로 열어야 되냐? 왜 눈만 보일 정도만 열어야 되냐? 주먹이 안 들어오게, 손이 안 들어오게. 이해되시죠? 자, 누군가 급하게 운전석 문을 두드리면 아주 작게 열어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지금 여성이 지하주차장에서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방식을 말씀드렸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주차장에 들어왔을 때는 주변을 좀 살피시고 어두운 곳에 대기보다는 밝은 곳에 대고, 대고 좀 출입구와 승강기에 바로바로 도착할 수 있는 가까운 곳에 주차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 다음 선텐이 진하게 된 차는 옆에다 두지 마시길 바랍니다. 그 다음 승합차나 트럭, 이 대형차 옆은 놓지 않는 게 좋다. 또 하나, 차 안에 여성 운전자임을 식별할 수 있게 만드는 빨간색 뭐 핸들 커버라든지 액세서리라든지 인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눈치채지 못하게 하는 방식이 좋다. 인테리어도 중요하고 미를 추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이 먼저입니다, 여러분. 그 다음 개인 휴대폰은 되도록이면 노출하지 않는 것이 좋고, 꼭 필요하다면 주차 안심 전화번호 서비스 뭐 이런 애플리케이션이라는 게 있어요. 또 통신 서비스도 있고 그거를 활용을 하셔라. 또 스마트 키를 멀리에서 뿅뿅 하고서 여는 것보다는 좀 가까이 가서 여는 게 차의 위치를 노출시키지 않는 방법이 됩니다. 혹시 모를 차 옆에 범인이 미리, 어, 은닉해서 접근을 준비하고 있는 범인의 표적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낮추기 위한 겁니다. 그러한 시간을 벌어주지 않게 하기 위한. 그리고 차를 탄 후에는 바로 즉시 문을 잠그십시오. 누가 보조석에 따로 탈 수도 있고 뒤에 뒤따라 타서 범죄의 대상이 될 가능성도 일 퍼센트라도 있다면 이렇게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. 만에 하나 마지막으로 누군가 와서 급하게 문을 두드린다면 문을 활짝 열거나 문을 절대 열지 마시고 열어줘도 십 센티미터 이하로 얼굴만 살짝 보일 정도로만 하고 용건만 이야기를 하십시오. 그 사이즈가 누군가의 손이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 만드는 사이즈거든요. 저 별의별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, 어, 좀 익혀놓으시면 여러분들이 범죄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오늘은 여성분들이 안전하게 지하주차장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좋은 정보라고 생각을 하고, 예, 탐정방송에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구독하기 안, 아직 안 하신 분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. 어, 대단히 감사합니다. 탐맨 임병수 대표였습니다.